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두산 대 KIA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두산은 최승용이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키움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승용은 78월 내내 노디시전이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정작 투구 내용은 꾸준히 56이닝 2실점 이하의 투구가 나오고 있는데 30일 KIA 원정에서 5.2이닝 2실점 투구를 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김도영과 KIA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안재석의 끝내기 홈런 포함 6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홈런 이전에 육상부라는 이명에 걸맞는 야구를 보여준 게 대단히 컸다. 끝내기 홈런을 때려낸 안재석은 이제 팀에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5.2이닝을 2안타 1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첫 단추를 멋지게 잠근 것 같다. KIA는 이의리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10일 NC 원정에서 1.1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의리는 제구 안 될 때의 문제를 여실히 보여준 바 있다. 홈과 원정의 괴리가 엄청난 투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기 어려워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로그와 최원준 상대로 5점을 올린 KIA의 타선은 이후 두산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한 게 결국 역전패로 이어지고 말았다. 어이없는 3루 송구로 경기를 날려버린 한준수는 포수로서의 판단력을 의심받는 수준. 6.2이닝 동안 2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또 정해영이 경기를 날려버린 게 뼈아프다. 전날 경기에서 두산은 다 패배한 경기를 멋지게 뒤집어냈다. 이 기세는 이번 경기에서 이어질 수 있는 부분. 게다가 최근 최승용의 투구는 상당히 좋은 반면 원정의 이의리는 제구부터가 문제가 되는 상황이고 전날 KIA는 승리조를 모두 쏟아붓고도 패배를 당했다. 이 여파는 크다. 투수력에서 앞선 두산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두 번째 경기 SSG 대 LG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SSG는 김건우가 시즌 4승에 도전한다. 10일 롯데 원정에서 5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김건우는 보름여간의 2군 생활이 큰 도움이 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LG 상대로 원정에서 3.1이닝 2실점으로 좋지 않았다는 점을 극복하느냐가 관건이다. 전날 경기에서 치리노스와 김진성 상대로 에레디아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을 올린 SSG의 타선은 13안타 2볼넷으로 3점이라는 부진한 득점력을 보여주고 말았다.
즉 집중력 문제가 서서히 터지고 있다는 것. 가장 믿은 1호운 마이너스 조병현 콤비가 3점 홈런 한 발에 무너진 건 대단히 치명적이다. 원정팀 LG는 송승기가 시즌 10승 도전에 나선다. 7일 두산과 경기에서 4.2이닝 2실점의 아쉬운 투구 내용을 보여준 송승기는 앞선 2경기 연속 호투를 날려버린 게 아쉽다. 이번 시즌 SSG 원정에서 6.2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둔 건 일단 기대치를 높여줄 수 있는 부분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화이트와 SSG의 승리조를 공략하면서 박동원의 역전 3점 홈런 포함 5점을 올린 LG의 타선은 그야말로 놀라운 집중력을 과시하고 있는 중이다. 역전 3점 홈런을 터뜨린 박동원은 날씨가 시원해지면서 조금씩 살아나는 중. 4이닝 동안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김진성의 페이스가 떨어지는 게 변수가 될 수 있다. 전날 경기는 SSG의 승리 패턴이 완벽하게 깨져버렸다. 평소와 다르게 조병현을 조기에 투입한 결과는 최악이었고 그 후유증이 시리즈 내내 이어질 듯. 김건우가 롯데 상대로 호투를 해내긴 했지만 LG는 이야기가 다르고 송승기의 투구는 어찌됐든 SSG 상대로 강점이 있는 투수다. 그리고 SSG는 승리조가 무너진 후유증을 극복하기가 쉽지 않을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롯데 대 삼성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롯데는 박세웅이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10일 SSG와 홈 경기에서 5.2이닝 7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박세웅은 역시 여름 박세웅은 믿을 게 못된다는 걸 보여준 바 있다. 삼성 상대로 6월 22일 3이닝 6실점으로 부진하기도 했고 토요일 부산의 날씨가 덥다는 점 역시 박세웅에겐 불리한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가라비토와 김태훈 상대로 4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7개의 안타가 말해주듯 여전히 타격 문제가 심각한 편이다. 특히 윤동희와 레이예스가 동시에 터지지 않고 있다는 게 동맥경화 현상을 일으키는 중. 원정팀 삼성은 최원태를 내세워 연승에 도전한다. 10일 KT 원정에서 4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최원태는 KT 상대 부진이 그대로 이어지고 말았다. 롯데 상대로 원정에서 부진하고 홈에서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지금의 최원태라면 세 달 전과는 이야기가 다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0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멋지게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테이블 세터가 제 몫을 해내면 타선 전체가 살아나는 중 삼성의 타선이 폭발했다. 그것도 이민석을 공략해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박세웅 역시 충분히 무너뜨릴 수 있다는 이야기. 결국 롯데의 타선이 얼마나 터져주느냐인데 지금의 롯데 타선은 8월 리그 최악이다. 전날 삼성 불펜 상대로 어떻게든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 전에 승부가 결정될 것이다. 화력에서 앞선 삼성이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네 번째 경기 NC 대 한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NC는 신민혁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선다. 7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6이닝 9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신민혁은 최근 3경기의 투구 내용이 상당히 좋지 않은 편이다. 일단 8일의 휴식을 부여받은 건 다행인데 그걸로 체력이 돌아올지는 두고 봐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김기중 상대로 1회 말 올린 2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NC의 타선은 좌완 상대로 강한 특징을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전체적으로 득점권 집중력이 확 떨어진 모습이 나온 건 시리즈 내내 문제가 되기에 충분한 부분이다. 4.2이닝 동안 4실점으로 무너진 불펜은 더 이상 신뢰를 하면 안 될 것 같다. 원정팀 한화는 문동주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10일 LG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문동주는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에이스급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원정 투구가 홈에 비해 살짝 아쉽긴 하지만 NC 상대로 금년 매우 강하다는 점은 호투의 기대를 걸게 하는 부분이다. 전날 경기에서 NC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문현빈의 쐐기 3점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으로 이어갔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특히 중심 타선이 도합 6타점으로 제 몫을 해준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좋을 정도. 5이닝을 노히트 노런으로 막아낸 불펜은 목요일 경기의 부진을 확실히 벗어난 듯하다. 로건과 김기중의 대결인데 한화가 대승을 거두었다. 이는 시리즈 전체의 분위기를 좌우할 수 있는 포인트. 신민혁의 휴식은 충분하지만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를 고려한다면 호투를 기대하긴 어렵다. 반면 문동주는 NC에게 강하기도 하고 최근의 투구도 매우 좋은 편. 무엇보다 NC의 불펜이 완전히 퍼져버렸다. 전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키움 대 KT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키움은 하영민이 시즌 7승 도전에 나선다. 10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6.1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하영민은 올스타 브레이크 이후 가장 좋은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KT 상대로 이번 시즌 원정에서 고전했는데 홈에서의 하영민이라면 달라진 모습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고영표와 소형준을 공략하면서 송성문의 솔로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키움의 타선은 8회에만 5점을 올린 집중력이 매우 돋보였다. 홈런 포함 3득점을 올린 송성문은 MVP급 활약을 이어가는 중. 3.1이닝 동안 2안타 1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주승우 부상 이후 오히려 더 집중을 하는 듯하다. 원정팀 KT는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 카드로 연패 저지를 노린다. 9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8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8월 들어서 완벽히 부활한 투구를 보여주는 중이다. 친정팀 상대로 이번 시즌 투구가 빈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는데 지금의 헤이수스라면 조금 다를지도 모른다. 전날 경기에서 메르세데스와 박윤성 상대로 황재균의 솔로 홈런 포함 3점에 그친 KT의 타선은 2일의 우천 휴식이 오히려 페이스를 갉아먹은 듯한 모습이다. 무엇보다 안현민의 부상이 크지 않길 바래야 한다. 등판과 동시에 5실점으로 무너진 소형준은 아무래도 불펜 체질이 아닌 것 같다. KT의 소형준 카드는 그야말로 멋지게 실패로 돌아갔다. 덕분에 분위기는 거의 막상막하. 하영민은 홈에서 일단 QS는 기대할 수 있는 투수고 KT의 타격 역시 좋다고는 할 수 없다. 물론 최근 헤이수스의 투구는 상당히 뛰어나지만 유독 친정팀만 만나면 흔들리는 문제가 존재하고 있다.
결국 후반이 변수인데 전날 키움의 불펜이 좋은 모습을 보여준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힘에서 앞선 키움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